들어가나? 아, 근데 안 돼. 아! 아, 나 미치겠네. 그러니까 이게. 아. 네, 안녕하세요. 신보석입니다. 오늘 진행해볼 스쿼드 컨텐츠는 쉽게 말하면 뭐 대장팀, 잡팀 그만하고 팀케미 맞춰봐야죠. 근데 팀케미 맞추려고 하는데 크로스에 최적화된 단일팀 케미는 어딜지 제가 한번 딱 분석해가지고 알아보고 맞춰보도록 할게요. 일단 크로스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삼 점 삼억 크로스 최적화 단일팀 스쿼드. 아, 일단 크로스를 하려고 하면은 그러면은 두 개가 필요하죠. 공격수와 윙어. 딴 것도 있겠지만은 일단 핵심은 그거죠. 일단 핵심은 공격수랑 윙어지. 중앙에 투톱 딱 놓고 윙어 사이드에서 크로스 올려가지고 헤딩하는 게 딱 정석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헤더가 가능한 타겟터 누가 있을까? 루카쿠. 또 누구 있어? 헤딩 미치는 애들. 루, 호날두, 디에고 코스타? 코스타, 즐라탄. 이거 이런 말 그러는데 답 나왔는데요? <laughs> 이거 벌써 답이 나와버렸는데? 크라우치, 레반도프스키. 이제 답이 나와버렸는데. 이거 모라타 뭐 있긴 한데, 뭐 김신우, 예, 김신우 있긴 한데, <laughs> 김신우. 예, 김신우 또 있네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되면은, 자, 보십시오. 루카쿠, 즐라탄, 맨유네. 어, 이거는 그냥 바로 맨유 그냥 끝나버리네. 어, 맨유 그냥 끝나버리네. <laughs> 그리고 있고 이제 윙어, 맨유 윙어, 긱스, 크로스의 긱스, 그리고 베스트가 끝인가? 아, 이거는 뭐 말할 필요도 없이 하다 보니까 바로 맨유가 나와버리는데? 호날두도 있고 바로 맨유가 나와버리는데, 이거 우리 주인분 이거 어떻게 뭐 맨유로 해가지고 맨유 사사이 어, 역습 및 크로스 뚝배기 헤더 가능할까요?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보니까 뭐 고민할 것도 없네요. 그냥 이거는 뭐 바로 어 바로 아 제가 이 와중에 하나 추가된 게 있어. 레알도 괜찮네. 레알도 베일, 호날두 피구 가면은 레알 했어? 어, 맨유로 갈게요. 사사이. 뭐 투톱, 원톱 일단 루카쿠 하나 넣어놓고, 음, 고민할 것도 없지. 어, 루카쿠 하나 넣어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즐라탄 넣어. 이브라모비치 그냥 바로 넣어. 토츠 싸졌네. 은카 아니면은 일카인데, 어, 즐라탄 누구로 할까요? 은카 대 일카 아니야. 와, 너무 느리긴 하다. 토츠가 좋긴 한데 너무 느리긴 하다. 어. 피씨도 지금 이제 많이 떨어졌잖아. 즐라탄 은카 가능합니다. 즐라탄.
혹시 뭐 오른카 이런 거 가능해요? 오른카로 짜드릴까요? 아니면 그냥 성능만 보고 갈까요? 어떻게 할까? 주인분 오른카? 아니면은 일 카, 오 카? 네. 성능이요? 알겠습니다. 네, 쿨하게 성능이라고 하셔서 가겠습니다. 그다음 왼쪽 긱스. 뭐 이거 국룰이죠. 왼쪽은 무조건 국룰입니다. 긱스로 가고요. 어우, 삼억 삼천이니까 일 카로만 가야겠네. 맞춰주고 그다음에 오른쪽에, 아, 근데 오른쪽이 좀 고민이 있다. 호날두 아니면은 베스트. 베스트가 사실은 달리기도 빠르고 크로스도, 아, 크로스 좀 아쉽네. 크로스 좀 아쉬워서 빼고, 티씨 호날두가 크로스가 그렇게 좋다면서 구십육에 팔십구. 오, 호날두 치고는 거의 최고의 성능이네. 제가 티씨 호날두가 제일 나을 것 같은데 봤을 때 토, 십팔 토티나 티씨인데 십팔 토티는 아니고 티씨 호날두 괜찮아 보이네. 산체스? 꺼기? 아니야, 이거, 이거는 호날두인데? 아무리 보기에, 내가 아무리 봐도 이거는 티씨 호날두 윙어로 놓고 드리블 치면서 크로스 올리면은 요만한 느낌이 없는데? 어, 이거는 호날두로 가자. 오른쪽에 호날두를 넣어버리고 여기 루카쿠, 즐라탄, 긱스, 호날두. 와, 이것만으로도 이미 와 완성인데 여기다가 가운데 누굽니까? 포그바 가야지. 어, 포그바는 끝났지. 포그바 가지고 이렇게 가고, 한 명이 마티치? 마티치가 사실은 피지컬적으로는 얘가 또 그래도 나쁘진 않은데 펠라이니, 씨. 야, 근데 펠라이니 진짜 아, 너무 느려. 포그바 펠라이니면은 진짜 내가 볼 때는 크로스 올라만 가면은, 아! 블린트가 있었네. 오, 얘가 사실 센터백으로 나와 있지만은 뭐 씨디엠, 씨엠 다 가능하거든요. 다 가능하고 달리기도 나쁘지 않고 패스 빌드업 좋고 수비력 좋아서 블린트 아니면은 슈바인, 블린트 아니면은 슈바인으로 합시다. 블린트 아니면 슈바인. 슈바인도 은카 비싸다. 일억 칠천이다. 어. 아, 근데 슈바인이 베론? 베론도 느낌 있긴 하다. 티티 은카 오천 정도니까 나쁘지 않긴 하겠는데? 음. 어찌어찌 하면은 베론도 괜찮을 것 같아. 베론. 베론이나 블린트, 뭐 슈바인이 이렇게 세 명 중에 하나인데 블린트 가자. 블린트. 아, 근데 그, 그 말에 수비가 너무 약한가? 수비가 너무 약한. 일단, 일단, 아, 근데 블랑퍼디 일 카씩 쓰면은 국룰이긴 한데, 이거는 국룰이 맞는데, 허허.
여기에 뭐 포수멘사 놓고 여기다가 멘사 집어넣어버리고 여기다가 루크쇼 넣으면은 끝 아니냐? 이렇게 하고 키퍼 칠, 키퍼 칠이 누가 있냐? 키퍼 칠? 맨유에 키퍼 칠 있나? 데헤아 말고는 없죠. 자, 여기서 그러면 급여를 한번 조정하겠습니다. 어, 급여 조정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그바를 내리는 게 내가 볼 때 베스트야. 어, 내가 볼 때는 포그바를 내려주고 여기에 데헤아를 넣어주는 게 이게 베스트야. 어, 요게 제가 생각에는 딱 베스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고 오, 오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약간 이런 것들 나머지 삼 카로 가주면은 어 이거 안 되네. 어 잠깐 여기서 와 씨. 호날두가 근데 아 근데 이거는 좀 많이 빡세긴 하다. 호날두가 이렇게 합시다. 그럼 내가 봤을 때는 방법은 하나야. 방법은 요 느낌. 어! 딱 됐다. 요 느낌 어때요? 내가 볼때 여기 이게 베스트야. 어, 내가 볼때 이게 딱 맨유 뚝배기 메타의 딱 베스트야. 어, 한 팔백만 원 모자란데 어찌어찌 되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마무리를 하고, 아, 구매가 될라나? 구매가 되는지 한번 봐볼게요. 어, 될, 될라나? 금액 되나 이게? 블린트 일 카에 퍼디 사 카. 아니면은 블린트 일 카만 주고 블랑하고 퍼디를 사 카씩 가자. 어, 요게 낫겠다. 요게 내가 볼 때는 제일 베스트겠네. 어, 블린트 일 카 주고 센터백을 사 카 사 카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선수 열한 명 다 넣어놨고, 예, 조금만 기다리면서 제가, 어, 구매 기다려보고 전술부터 짜고 있을게요. 전술은 바로 사사이입니다. 어, 전술은 바로 사사이 하고 윙 주고 공격 많이 뛰세요. 공격 많이 하십니까? 많이 하세요. 그러면은 엘디엠, 알디엠 넣을게요. 안정감 있게. 사사이는 이게 딱이에요. 이게 뭐 이거 이상으로 뭐 건드릴 게 없어. 개인 전술에다가 이제 두 명 다 침투 걸어 놓고, 침투에다가 넓은 지역으로. 여기 사사이 스쿼드 A. 오, 요렇게 바로 쓰면 되겠는데? 어. 오, 오늘은 오천 원 만에 천만 원 남았네. 어. 천만 남아서 총 구매 금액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 네, 삼억 이천오백만 원이고요. 제가 한번 배치 한번 깔끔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진짜 졸라 진짜 뚝배기 진짜 미친듯이 잘 깨게 생겼다. 진짜 그냥 중앙 잡고 사이드 찍고 그냥 올리면은 뚝배기 뭐, 아니 뭐 알아서 들어가겠네. 이거는 뭐 뚝배기 <laughs> 안 들어갈 수가 없는. 와, 자, 맨유로 바꾸고, 어, 팀 맨유로 한번 가, 바꾸고 한번 가볼게요. 와. <laughs> 자, 바로 출정식 바로 깔끔하게, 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나오면 어떡해? 야, 크로스 올려야 되는데 둘 다 나오면 어떡하냐고. 긱스가 헤딩해? 미치겠네 진짜. 좋아, 좋아. 야, 그래 뭐 긱스건 누구건 헤딩만 하자. 어, 긱스건 누구건 헤딩만 하자, 헤딩만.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게 왜, 왜 들어가? 내가 볼 때는 내가 오늘 약간 좀 운이 안 되는 날인 것 같아. 내가 오늘 게임이 좀 <laughs> 여러 가지 운세가 오늘 좀 안 되는 날인 것 같네. 어. 크로스 올리고, 어휴, 씨. 오른발로 올려.
택배요.
됐다. 루카쿠! 어우. 호날두! 오! 다시 블린트.
택배요.
올리고, 호날두. 오. 와! 포그바도 좋아. 좋아.
택배요.
루카쿠! 뚝배기. 아우, 뭐 이런 거는 깔끔하지. 어. 요런 거는, 요런 거는 깔끔하지. 봐봐, 크로스가 다 들어간다고. 자, 또 긱스 들어가고. 반대편에 루카쿠 있고, 한번 접고 들어가겠죠?
택배요.
떨궈주고, 아이고, 씨. 다시 한번, 다시 포스면서. 아, 옵사이드인가요? 아니고, 올리고, 루카쿠! 어우, 씨. 긱스. 바로 올려!
택배요.
아우! 뚝배기! <laughs> 아! 아! 한 번 더, 아니, 한 번 더, 한 번 더 가볼게. 제가 뚝배기 한번 깨드릴게요. 수류탄! 아우! 크로스 올리고. 뚝배기, 아니, 뚝배기 잘 못 깨니, 얘들아. 크로스가 저기 잘 올라가는데. 아니, 쟤네 수비가 진짜 누군데 이게 잘 막아. 어. 아니, 이게 미치겠네. 이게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음. <laughs> 아니, 크로스가 왜 안 들어가지? 사실상 지공스거든. 아니, 잘하고 있는데 왜 안 들어가냐고. 이해가 안 간다, 이 말이지, 내 말은. 아, 미치겠네, 진짜로. 즐라탄!
즐라탄! 어우, 씨, 뚝배기, 아우. 측면 가고. 나. 아우, 정말. 아우! 아니, 이렇게 잘 올라가고 이렇게 잘 맞는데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좋아, 날도 좋아. 좋아, 우리 좋아. 접고, 올려. 루카쿠. 아우! 와! 야, 이거, 이거 편집할 때 절대 예능으로 짜지 말고 무조건 실력 방송으로 짜, 알겠지?
이 뭔 개소리야!
실력.
택배요.
됐다! 와, 진짜 미치겠네, 진짜로. 와. 좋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좋아, 좋아, 마지막. 좋아, 좋아, 좋아. 한번 접고. 제대로 할게. 진짜로 제대로 한다. 아니, 크로스. 딴 거, 딴 거 다 되는데 왜 크로스만 안 되냐고. 들어가나? 아, 근데 크로스만 안 돼. 아! 아, 나 미치겠네. 그러니까 왜 크로스만 안 되냐고, 크로스만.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제가 사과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팀은 잘 나왔어요. 진짜 한번 해보시고. <laughs> 나 맨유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하다가 안 되면은 카톡 한번 주세요. 죄송합니다. 하다가 안 될 거면은 카톡 한번 주시고. 어.